안녕하세요, 여러분. 2018학년도 9월 고2 영어 세 번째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글 문장 삽입 문제인데요. 37번. 일단 네모 박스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owever, 그러나 결정적인 힌트를 주는 접속사입니다. When a bill was introduced in Congress, the bill은 법안이겠지요. 한 가지 법안이 도입되었을 때 in Congress, 국회에 to outlaw such rules. Outlaw는 바로 불법으로 하다, 금지하다의 뜻입니다. ban의 의미가 비슷하겠죠? 불법으로 하다, 금지하는 겁니다. 그러한 규칙들을 또 결정적인 힌트가 나왔는데요. 그러한 규칙, 다시 말해서 위에 반드시 규칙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와야 됩니다. 그러한 규칙을 금지하는, 불법으로 하는 법안이 국회에 제출되었을 때 the credit card lobby, credit card사의 그런 로비를 하는 사람들은 turned its attention to language, 그들의 관심을 바로 언어로 돌렸습니다. 관심을 언어로 돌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비를 하는 사람들이 관심을 언어로 돌렸다. Framing matters in many domains. 일단 중요한 어휘가 이 글의 주제가 사실은 framing에 대한 내용입니다. Framing은 뜻이 뭔가요? 바로 틀, 명사로 쓰면 틀을, 동사로 쓰면 틀을 만들다, 틀을 짜 맞추다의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새로운 틀, 새로운 판을 짜는 것을 바로 framing이라고 합니다. Framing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Framing matters. Framing은 판을 짜는 것은 중요합니다. In many domains. 많은 영역에서. When credit cards started to become popular forms of payment in the 1970s, credit card 회사가 유명한 인기 있는이네요. 인기 있는 형태가 되기 시작했을 때 지불하는 인기 있는 지불 수단이 되었을 때 in the 1970s, 1970년도에 some retail merchants wanted to charge different prices. 바로 소매 상인들은, 소매의 상인들은 원했습니다. Charge, 청구하다, 돈을 지불케 하다의 뜻이겠죠? 다른 요금을 청구하길 원했습니다. To their cash and credit card customers.
그 현금을 내는 사람들 또한 credit card를 내는 그런 고객들에게 다른 요금을 청구하기를 원했습니다. 당연한 거죠. 지금 현재도 현금을 주면 좀 할인해주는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현금가 카드가가 다르게 이렇게 하기를 원했다는 얘기겠죠. To prevent this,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 credit card companies, credit card 회사들은 adopted rules, 규칙들을 채택했습니다. 지금 위에서 such rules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러한 규칙들을 불법으로 하기 위해서 법안이 제출되었다. 일단은 강력한 힌트라는 rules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규칙인가요? 규칙에 대한 설명이죠. That forbade their retailers from charging different prices to cash and credit customers. Forbade, forbid의 과거형인데요. 금지하다의 뜻입니다. Forbid A from BING, A가 B 하는 것을 금지하다, 막다의 뜻입니다. 바로 소매상들이 다른 가격을 청구하는 것을 막게 하는 규칙들을 채택했습니다. 누구한테? 현금 고객, 또 카드 고객들에게. 아까 얘기했던 rules가 나와 있고 그러한 rules에 대해서 rules를 outlaw, 금지하기 위해서 법안이 채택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정답이 3번이 되겠습니다. 네모 있는 부분이 3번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Its preference was that, 그것의 선호는 다시 말해서 카드 회사가 원하는 것은 바로 뭐냐? If a company charges different prices, 회사가 다른 가격을 청구한다면은 현금이나 카드 고객에게 the credit price should be considered normal.
바로 크레딧 가격은, 카드 가격은 여겨져야 됩니다. Normal로, 디폴트, 초기 가격이라는 얘기겠지요. 보통이다, 정상이다, 정상적인 가격으로 여겨져야 된다. And the cash price a discount. Cash price가 바로 뭐다? Discount다. 이 부분은 사실은 엄청난 부분이 생략되어 있는데요. Should be considered 라는 부분이 생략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Cash price가 여겨져야 된다. A discount로. 다시 한번 네모를 살펴본다면은 credit card 회사에서 로비를 한 사람들이 어떤 곳으로 다시 집중을 했나요? 언어로 집중했다는 얘기죠. 언어로 그들의 관심을 돌렸다. 다시 말해서 카드 가격이 정상가고 cash 가격이 바로 싸게 해주는 것이다. Rather than the alternative of making the cash price the usual price and charging a surcharge to credit card customers. 뭐뭐 하는 것 대신에, 이걸 원한다는 얘기 아닙니다. 이것 대신에 대안, the alternative, 대안 대신에 어떤 대안인가요? 바로 cash price를 the usual price, 위에 나왔던 normal price, 바로 현금가가 정상가로 만드는 것 대신에, 그리고 charging a surcharge, surcharge는 바로 추가 요금이 되겠습니다. 추가 요금을 청구하는 것 to credit card customers, credit card customer한테는 바로 추가 요금을 청구하는 것 대신에, 다시 말해서 뭐가 정상가라는 얘기인가요? 카드 회사는 카드 가격이 정상가라고 여기를 바란다. 그 반대 경우는 원하지 않는다. 그래서 언어에 다시 집중했다. 그것이 바로 뭐다? 프레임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판짜기, 새로운 판을 만들기 라는 것입니다. The credit card companies had a good intuitive understanding. Credit card, 신용카드 회사에서는 정말로 좋은 직관적인 이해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왔던 언어가 다르면은 사람들이 완전히 다르게 인식할 수 있다는 얘기죠. What psychologists would come to call framing. 심리학자들이 프레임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에 대해서 직관적인 이해, 다시 말해서 정말로 빠른 이해를 하고 있었습니다. The idea is that 그 생각이란 것은 choices depend, 선택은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In part, 부분적으로 어디 달려있나요? Depend on the way in which problems are stated. 바로 문제가 제시되는 방법에 달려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언어가 어떻게 제시되냐에 따라서 사람들의 인식이 달라진다.
아까 전에 카드, 현금가가 정상이냐, 카드가가 정상이냐, 카드 가격이 정상이다. 그리고 현금 가격은 싸게 해주는 것이다. 그 반대인 경우 현금 가격은 정상이다. 카드 가격이 더 비싼 것이다. 추가 요금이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이 있죠. 그래서 framing이라는 것 자체가 바로 뭐냐? 문제가 제시되는 방법에 따라서 사람들의 선택이 달라진다. 사고가 달라진다는 내용입니다. Framing effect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raming effect, 다시 말해서 새로운 판짜기, 틀짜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광고에서 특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Frozen yogurt 20% fat, Frozen yogurt 80% fat free. 실제로는 내용이 똑같지요. 20%가 지방이 있고 80%가 지방이 없습니다. 똑같은 사실에 대해서 소비자들은 어떤 판단을 하나요? 긍정적인 말이 나와 있는 80% fat free 이러한 제품, 다시 말해서 frozen 요거트 두 가지 중에서 똑같지만 어떻게 내용이 제시되었느냐에 따라서 물건을 선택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내용입니다. Framing effect의 새로운 판짜기에 다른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urgery Consent Form, 바로 수술 동의서가 되겠지요. 똑같은 수술 동의서입니다. 근데 밑에 문구가 두 개가 다르죠. 90% chance of success, 바로 성공률이 90%가 된다는 얘기고요. 10% risk of complications, complications는 바로 합병증을 얘기합니다. 10%의 합병증의 위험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똑같은 내용이지요. 90%의 성공률, 10%의 실패율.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글이 쓰여졌냐에 따라서 환자가 서명하는 곳이 다르다는 내용입니다. 41, 2번 장문 문제입니다. In 2000, James Kukulinski of the University of Illinois led an influential experiment. 이 사람이, 대학교에 이 사람이 이끌었습니다. 주도했습니다. 영향력 있는 그런 실험을. 그 실험에서 in which, 다시 말해서 in the experiment라는 내용이죠. 그 실험에서 more than 1,000 Illinois residents, 1,000명이 넘는 일리노이스 주민들이 were asked questions, 질문을 받았습니다. About welfare, 복지에 대해서, 그들의 복지 상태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다는 내용입니다. More than half 반 이상의 사람들이 indicated that, that 이하를 나타내줬습니다. 표시했습니다. They were confident that their answers were correct. 그들은 확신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답이 맞다라고. But in fact, 그러나 사실 only 3% of the people, 단지 3%만의 사람들이 got more than half of the questions right. 바로 그 질문의 반을 right 맞췄습니다. 반보다 약간 더 맞췄다는 얘기죠. 오직 3% 사람만이 맞췄다. 다시 말해서 대부분 정답을 맞추지 못했다는 내용입니다. Perhaps more disturbingly, 아마 더 심란한 것은, 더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은 the ones who were the most confident they were right. 여기까지가 주어인데요. 가장 자신 있던 사람들, 그들이 맞다라고 가장 자신 있었던 사람들이 were generally the ones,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Who knew the least. Who knew the least about the topic. 그 토픽에 대해서 가장 덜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 Kuklinski calls this sort of response the I know I'm right syndrome. 이 사람은 이러한 종류의 응답을 뭐라고 부르나요? A, B, B라고 부릅니다. I know I'm right. 난 알아요. 내가 옳다는 것을. 그러한 현상이라고, 그런 신드롬이라고 부릅니다. It implies not only that most people, 그것은 나타내는데요, 내포하는데요. Implies 뭐뿐만 아니라 not only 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뒤에 but also라는 표현이 나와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will resist correcting their factual beliefs. 거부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거부한다는 내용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들이 사실이라고 믿는 믿음, 그들의 사실인 믿음을 수정하는 것을 거부한다. 다시 말해서 그들이 자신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he wrote, 그는 또 뭐라고 썼냐면은 but also that the very people who most need to correct them, 가장 필요한 사람, 그것들을 수정하는 것이 가장 필요한 바로 그 사람이 will be least likely to do so. 가장 적게, 가장 덜 행동을 수정한다. How can we have things so wrong and be so sure that we are right? 우리는 어떻게 그런 것을 가질 수 있는가? So wrong. 정말로 잘못된 것을 가질 수 있느냐? 그리고 be so sure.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느냐? That we are right. 우리가 맞았다라고. 우리가 틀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맞았다라고 확신할 수 있느냐? Part of the answer lies in the way of our brains are wired. 그 대답의 일부분이 lie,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나요? In the way, 방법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바로 our brains are wired. 우리의 뇌가 만들어진. 그래서 wired는 바로 프로그램된 의미인데요. 만들어진 방법이 있다. Generally, 일반적으로 people tend to seek blank. 사람들은 빈칸을 찾으려고 노력한다. 찾으려는 경향이 있다. Tend to 뭐뭐하려는 경향이 있다 이 뜻이죠. There is a substantial body of psychological research. 그것은 상당히 많은 양의 그런 심리학적인 연구가 있습니다. 심리학적인 그런 자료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상당히 많은, 상당한 양의 showing that 보여주는, that 이하를 보여주는 것들이 많습니다. Showing은 여기 나와 있는 psychological research를 얘기하는데요. People tend to interpret information. 사람들이 정보를 해석하는 경향이 있다. With an eye toward reinforcing their pre-existing views. 어떤 경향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다. 그들이 이미 존재하는 그런 의견들을 pre-existing, 이미 가지고 있는 자신의 생각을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다. 아까 전에 위에서 나왔던 내용들을 본다면은 우리가 뭐에 대해서 저항한다 그랬나요? 보면은 resist correcting their factual beliefs. 그들이 사실이라고 믿고 있는 그 믿음을 고치는 것에 대해서 저항한다 돼 있죠? 거의 비슷한 내용입니다. 갖고 있는 생각을 계속해서 공고히 하고 확고히 하려는 경향이 있다. 강화시키는 경향이 있다.
If we believe something about the world, 우리가 세상에 대해서 어떤 것을 믿게 된다면 we are more likely to passively accept. 우리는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게 된다. 뭘 받아들이나요? As truth, 진실로서 삽입구문인데요. Accept any information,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한다. That confirms our beliefs, 우리의 믿음에 부합하는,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는 그런 정보를 받아들이려고 한다. And actively dismiss information, 그리고 또한 적극적으로 dismiss, 거절한다, 거부하다는 뜻이죠. 정보를 거부한다. That doesn't. 뒤에 생략되어 있는 부분은 바로 confirms our beliefs. 우리의 믿음과 믿음을 확인시켜주지 않는 정보는 거절한다. 적극적으로 거절한다. This is known as motivated reasoning. 이것은 뭐라고 알려져 있나요? 바로 동기가 있는 추론이다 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동기를 가진 추론, 의도가 있는 추론이라는 얘기죠. Whether or not the consistent information is accurate. 뭐뭐이든 아니든 간에 뭐뭐에 상관없이 의미죠. 일관된 정보가 정확한지 정확하지 않은지 상관없이 we might accept it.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As fact, 사실로서. As confirmation of our beliefs. 그리고 우리의 믿음에 대한 확인으로서, 확증으로서 받아들입니다. This makes us more confident in said beliefs. 이것은 우리가 더 자신 있게 만듭니다. 말해진 믿음에 대해서, 자신 갖고 있는, 이미 가지고 있는 믿음에 대해서. And even less likely to, less, 덜한다는 얘기죠. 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뭘 덜한다는 얘기인가요? To entertain facts. 사실을 즐기는 것을 덜한다. 사실을 즐기지 못한다. 그 어떤 사실인가요? That contradict them. 그들을 반박하는. 그들이란 게 뭐였나요? 이미 가지고 있었던, 이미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그러한 믿음을 얘기합니다. 믿음과 상반되는, 믿음을 반박하는, 믿음과 모순되는 그런 사실을 즐기지 못하는 경향이 있다. 41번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정답은 지금 1번이죠. Belief wins over fact. 바로 믿음이 사실보다 더 강하다. 사실을 이겨버린다. 42번 윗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빈칸은 바로 consistency가 되겠습니다. People tend to seek consistency. 바로 사람들은 일관된 거를, 일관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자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그런 믿음을 바꾸지 않는다, 거부한다, 저항한다. 그래서 consistency가 빈칸의 정답입니다. 이것으로서 세 번째 모의고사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